당신은 여름철 도로 위 자동차 앞유리에 잔뜩 붙은 검은 벌레를 본 적이 있나요? 날개 달린 작은 곤충 두 마리가 엉겨붙은 채 하늘을 날며 때로는 불쾌감과 혐오감을 유발하는 이 벌레들. 이들의 이름은 러브버그입니다. 하지만 그 이름과는 달리 이들이 주는 인상은 그다지 사랑스럽지 않죠. 그러나 우리가 몰랐던 사실, 러브버그는 생태계에 꼭 필요한 익충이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그 불쾌한 외모 뒤에 숨겨진 러브버그의 놀라운 생태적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러브버그는 플로리다를 중심으로 미국 남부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곤충입니다. 학명은 Plecia nearctica. 크기는 4에서 10mm 정도로 작지만 짝짓기를 한 채 공중을 날아다니는 독특한 생태로 유명하죠. 대개 5월과 9월, 1년에 두 차례 대규모로 출몰하며 자동차 앞유리에 잔뜩 들러붙는 바람에 자동차 킬러라는 별명도 갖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러브버그는 사람들에게 불청객, 징그러운 벌레, 청소를 부르는 재앙으로 기억되곤 하죠. 하지만 이 모든 혐오감을 잠시 내려놓는다면 러브버그는 의외로 생태계의 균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러브버그의 진짜 가치는 지상에서가 아니라 땅속에서 시작되는 유충 시절에 있습니다. 러브버그 유충은 낙엽, 썩은 풀, 동식물 사체와 같은 유기물을 분해하며 살아갑니다. 즉, 그들은 자연의 청소부입니다. 이 작은 곤충 유충들이 분해한 유기물은 결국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고 식물이 자랄 수 있는 건강한 땅으로 바뀌게 되죠. 러브버그가 사는 지역의 토양이 상대적으로 건강하다는 보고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혐오하는 그 벌레는 사실 자연을 순환시키는 중요한 톱니바퀴인 셈이죠. 물론 러브버그가 인간에게 완전히 무해한 것은 아닙니다. 대량 출몰 시 운전자들의 시야를 가려 교통사고 위험을 높이고 자동차 도장면을 부식시키는 문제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러브버그는 절대 사람을 물거나 독을 가진 해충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농작물을 망치거나 바이러스를 옮기는 곤충도 아니죠. 인간의 입장에서 잠시 불쾌할 뿐이지 그들은 해가 되지 않는 존재. 오히려 자연의 입장에선 없어선 안 될 중요한 생명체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혐오감만으로 어떤 존재를 나쁘다고 단정하곤 합니다. 하지만 러브버그처럼 겉으로 보기엔 불쾌하지만 그 속에 가치와 역할이 숨어있는 생명체들이 많습니다. 환경은 그런 조화 속에서 유지되고 우리 인간 역시 그 균형 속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하지 않을까요? 불쾌한 러브버그조차 자연에겐 고마운 친구. 이제 그들을 조금 다르게 바라보게 되지 않으셨나요? 러브버그는 그냥 불쾌한 벌레가 아닙니다. 우리가 몰랐던 자연을 지키는 조용한 일꾼이었습니다. 혹 눈에 보인다면 이제 이들의 숨은 가치를 한번 떠올려보는 건 어떨까요?